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그리하면을 잊지 않고 살아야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복 받기를 원하고 남보다 더 잘 되기를 원하지만 준비하는 데는 게으르고 사는 데는 소홀합니다. 과정이 없는 결과를 기대하고 원인 없는 결과에 실망하는 잘못을 반복합니다. 애쓰고 수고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내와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아프고 치유하는 연단을 통해서 회복과 감사를 배워야 합니다. 불편함을 능히 감당하면 평안의 축복이 찾아오고 고난의 과정을 이겨내면 승리의 기쁨이 들어옵니다. 과정 없는 결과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속지 않으며 오늘의 그리하면을 통해 내일의 영원한 복을 받아갈 당신을 응원합니다.